안녕하세요. 저는 정이주니티비의 정희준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 할머니 집에 와서 어, 송편을 빚고 이제 안성맞춤랜드라는 라, 라는 곳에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가는 곳은 안성맞춤랜드 중에 썰매장입니다. 사계절 썰매장인데 여름에도 한번 갔었는데 물이 나오더라고요. 봄이나 가을, 겨울에는 못 가봤으니 이제 가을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저와 아빠가 가고 있거든요. 그럼 저희는 다시 도착, 도착해서 다시 영상을 찍겠습니다. 바이바이. 안성맞춤랜드 썰매장은 아직 안 하는 것 같아요. 열 시쯤에 시작한다고 합니다.
아까랑
지, 카메라맨?
아무도 없는데? 네?
지금 몇 시죠?
어, 열 시쯤 된 것 같은데요?
그러면 거의 열 대가 됐는데. 불안하네요, 왠지. 어제 추석 때 못 와서 가. 어제 추석 때 못 와서 지금 여기, 여기는 힘들 텐데. 우선, 우선 매표소로 가보죠. 아, 진짜 안 여는 건 아닌데. 진짜 얼마나 기다렸는지. 안성에 온 뒤로 전 트라우마가 생겼습니다. 어제 노래방을 갔거든요. 근데 줄이 아, 자, 각 방에 다 사람들이 들어있어서 한 십 분 기다리다가 나왔어요. 너무, 너무 안 나왔어, 사람들이.
어제 또 여기 왔었지요.
그랬죠. 근데 문이 닫은 걸 보고, 아, 제, 제 삼촌이 문이, 문이 닫은 걸 알려줘서 방향, 집으로 방향을 틀어서 집에 갔어요.
음. 그러고 보니까 어제는
추석이었습니다.
음, 못한 게 많네. 썰매장도 문 닫았고.
어제 치킨 먹었잖아.
아, 치킨은 성공했지.
하하. 네, 나의 개인이었지. 저 매표소는 이쪽입니다. 사람들이 별로 안 보이는데.
네.
어, 저게 뭐죠? 뭐라고?
뭐가 바람이 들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저거는 에어매트입니다.
어, 오늘 뭔가 하긴 한가, 하나 봐요.
분명해요. 저건 성 모양 같은데요?
네, 여기서 있다가 놀 수 있으면 좋겠다.
저건, 저건 에어매트 같은데요?
음.
아마도 그럴 겁니다. 어, 저기 거대 곰인형이 있습니다. 좋아요. 저쪽이 매표소인데 막아져 있는 거 아니에요? 저기 막아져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런가? 가보자.
자, 이걸로 성인 두 명, 어린이 한 명 끊어. 아니, 성인 한 명, 어린이 한 명 끊어.
네. 카, 카드는 어린이들이 어린이들이 마음대로 사용해서는 안 돼요.
어떻게 되세요?
어, 아, 아홉 살이요.
네. 두 분 하셔서 육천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카드 앞쪽에 꽂아주시면 되세요.
이렇게요?
네.
된 건가요? 되, 된 거야? 네. 얼마나 잘 생각을 하니 아주 기대되는군요.
네 시간 사십오 분 운영하고 십오 분 쉬는 시간 있고요. 무빙워크 미운영 중입니다.
네.
티켓 가지고 계셔야 재입장 가능하시고요. 썰매 탑승하실 때는 슬리퍼 이용 안 되시고 크록스끈 뒤로 해주세요. 주류 적발 시 퇴장입니다.
일단 이게 티켓인가 봐.
응. 들어가자. 우리 일 번인가? <laughs> 빨리 와. 가자, 가자.
아빠, 그러면 안 돼, 이거는.
어, 알았어. 어때?
응. 가자.
간다. 내가 먼저 간다.
아빠가 너무 와! 나 이거 뒤로 운전해. 아, 저희는 지금 물설매장을 마치고 저기 에어매트에 갈 예정입니다. 에어바우스
에어바운스?
저쪽인가? 허락은 맡았어? 하긴 됐네. 좋아.
신발 벗고 이용하는 거고 위험한 장난을 칠 수 있대.
에어바운스. 위험한 장면 치라고?
<laughs>
치, 치지 말라고 해. 네? 너, 나? 미끄럼틀에 있잖아. 어, 미끄럼틀에 똥을 싸. 매점에서 조금 과자를 사, 살 겁니다. 내 기억은 저기에 무슨, 무슨 같은 것도 팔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저는 어, 안성맞춤랜드 썰매장을 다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오늘 어땠나요?
아주 재밌었습니다. 저것도 타고 에어바운스, 여러분 안 보이겠지만 저기 에어바운스가 있습니다.
응.
그리고 또 아주 재밌었습니다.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laughs> 그래?
다음에 겨울에 올 것입니다.
겨울에 오고 싶어요?
네.
어.
눈썰매 타고 싶거든요.
눈썰매요?
그렇다면 앞으로 썰매처럼 더 활기차게 나아갈 이준이의 하루를 기대하며 바이바이!
바이바이. 누구야?
아빠야.
아빠랑 이한이.
나 아빠라고 해. 나 아빠야.
음. 이현아, 식기세척기 소리.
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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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
이어 이어가 아니라 띵동. 띵동 아니야?
연도야.
그래, 이런 소리가 나. 어? 저건 뭔 소리야?